템포, 날카로운 빗장거리로 작전을 성공시켰던 문형석 선수.
어, 기싸움들이, 네, 기싸움들이 대단하세요.
하여튼 뭐라고 알아들을 순 없지만 하여튼. <laughs> 예.
응원석에서도요.
자, 이번 두 번째 판에서는 최영원 선수는 작전 변경을 했겠죠. 어떤 작전을 두 번째 판에서 보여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최영원 장사, 문형석 장사의 장사 결정전 두 번째 판입니다.
자, 양 선수는 올 시즌 고성대회에서 예선전 경기에서 맞상대를 펼쳤던 올 시즌 상대 전적을
어, 욕심을 내고 있는데요, 최영원.
예.
네, 허리삿발을 일단 많이 잡으려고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.
오늘이 결승전에서 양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. 오 판 삼 선승제 중 두 번째 판입니다.
저 정도 의지면 곧 바로 시작과 동시에 또 들배지기를 시도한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데요.
음.
첫 스타트, 첫 판에서는 첫 스타트가 최영원이 늦었죠. 그러다 보니 상대방의 움직임에 끌려다니다 보니 이 빗장거리에 공격을 당했는데요. 요번 판은 좀 다른 양상을 좀 보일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청사파 경고.
주심의 지시대로 자세를 잡지 않는 청사파 최영원 선수가 경고.
시작!
아, 네, 문형석이 빨랐는데 들배지기.
자, 들배지기!
아, 역시 빗장거리!
야, 이번에도 빗장거리! 문형석!
<laughs> 아, 문형석 대단합니다.
이 대 영! 똑같은 방법으로 이번 판도 가져갑니다.
네.
네, 작전에 성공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어,
빗장거리 두 판 이 대 영.
야, 설마 또 빗장을 할까 그 생각은 저도 했었거든요.
네.
야, 똑같은 기술로 승리를 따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
들배지기를 하면서 상대의 중심 왼다리가 움직이자마자 바로 빗장. 아, 대단했습니다. <laughs> 자, 스타트 좋았고요. 아, 네, 들배지기 바로 중심이. 자, 빗장거리 오면 애매하거든요.
야. 예, 예.
수비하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, 그래서 빗장거리 오면 정지가 돼야 되는 동작인데요. 전혀 정지가 안 됐지 않습니까?
음.
정지를 해야만 빗장거리를 방어를 할